대부분 이제 지역분들이 많으시고요. 결국에는 이제 진료를 받고 이제 만족하셔서 소개를 통해서 오시는 분들이 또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밥 먹을 때마다 쓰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아니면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해보고, 아, 그래도 나 한 번씩 하고 있어. 근데 그것들이 이제 조금 해보니까 좋은 것 같아. 저는 여수모아치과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정록 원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구강악안면외과라는 과를 수련을 했는데요. 그 과는 이제 여러 가지 치과 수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원가로 나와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이제 수술적인 것만 볼 수는 없어서 기본적인 사랑니 발치라든지 임플란트 등의 이제 외과적 시술도 하지만 기본적인 보철 치료라든지 간단한 교정 치료라든지 웬만한 치료들, 이제 환자분께 도움이 되는 치료들은 열심히 해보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수가 고향은 아닙니다. 동문 선배님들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요, 여수까지 오게 됐는데, 원래는 경남 밀양에서 태어나서 학교를 전남대학교로 오게 되면서 대부분 이제 지역분들이 많으시고요. 이쪽은 이제 공단 분들이 많기 때문에 공단 분들이라든지 부모님이라든지 여기 주변에 이제 시골 마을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아주 가끔씩은 이제 외지에서 이제 오셨다가 그래도 뭔가 치과적으로 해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어디를 가지? 이러면서 검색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진료를 받고 이제 만족하셔서 소개를 통해서 오시는 분들이 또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제 여수 모아치과라는 병원이 이제 공동개원으로 오랜 시간 동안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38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치과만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11분 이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제 물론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겠지만 조금 더 전문화된 진료를 한다라는 측면에서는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같이 자기 전문 분야를 열심히 하면서 이제 서로 협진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이제 여러분의 선생님들이 계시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의료 이제 재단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10분의 원장님들이 각각 전문 분야를 열심히 하고 이제 서로 협조도 하고 그러면서 지역 사회에 조금 도움이 되려고 여러 이제 봉사활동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의 원장님들이 있는 게 훨씬 시너지가 나는 것 같습니다. 모든 일이 마찬가지지만 장단점이 양면성이 있는 것 같거든요. 혼자 일을 하는 원장님이 있는 병원을 간다면 그 원장님만 믿고 계속 이제 따라가는 것이 좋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는 이제 여러분의 원장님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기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다가 이 분야는 내가 이제 다른 원장님과 같이 협진을 해서 좀 더 좋은 진료를 할 수 있으면 좀 의뢰를 하기도 하는데, 결국에는 이제 진료를 잘 받고 환자분들이 보통 만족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이 치과 와서 재밌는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좀 걱정을 하면서 오셨다가 그래도 좀 지켜봐도 되겠습니다, 이런 이제 한마디 해드리면 그래도 안도하는 그런 얼굴을 볼 때 좀 기분이 좋을 때가 있고요. 좀 안타까운 경우는 이제 수학여행 왔다가 친구들하고 놀다가 이제 다쳐가지고 와서 이제 진료를 받는 경우들도 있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봤더니 입 안쪽으로 많이 찢어져서 수확량을 다 채우지 못하고 이제 귀가를 했던 친구도 좀 기억이 나고요. 대학병원에서 이제 외과 수련할 때인데요. 레지던트 1년차, 인턴 끝나고 이제 레지던트 1년차를 이제 전공과를 하게 되는데, 구강암으로 이제 진단을 받고 굉장히 좀 힘들어하면서 치료를 받으셨던 분이 여수에서 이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제가 이제 여수로 오고 이제 그분은 이제 대학병원에 치료를 받으시다가 교수님께서 제가 여수에 있으니까 가봐라. 지금은 이제 회복을 해서 이제 잘 지내고 계시는데 2년 20년 가까이 됐는데, 그래도 지금 보면 되게 반갑고, 그래도 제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케어해 드릴 수 있는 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보람된 것 같습니다. 저도 무섭습니다. 제가 항상 환자분들한테 얘기를 하는 건데, 환자분들이 겁내하면 저도 얘기를 하거든요. 저도 여기 앉아서 있을 땐 괜찮은데 저도 누우면 무서워요. 많이 긴장되시겠지만 제가 조금 더 신경 쓰고 불편한 거 있으면 왼손 들어서 표현해 주시면 제가 놓치지 않고 좀 신경 써서 노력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사랑니는 아무리 마취를 해도 아픕니다. 왼손을 들었을 때 제가 이 과정을 빨리 통과를 해서 통증을 덜어드릴 수 있으면 진행할 수도 있고요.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으면 바로 제가 마취를 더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뭐 탄산음료 이런 것들은 좀 줄이려고 하고 있고요. 아이들이 이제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집에서 아무리 못 먹게 해도 나가서 다 먹는다고. 집에서 절제해서 먹을 수 있도록 얘기를 하고 있고요. 꾸준하게 관리를 하지만 엄마가 가서 치료 받으라고 하면 데리고 가서 치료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시골에 살아가지고 과자를 거의 못 먹고 살았었거든요. 이제 요즘에는 워낙 먹을 것들이 다양화돼 있고 이제 접근하기 쉽다 보니까 아이들은 조금 충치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와이프한테 혼나죠. 아빠가 치과 의사인데 애들이 충치가 생겼다 막 이러면서 그러는데 반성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리거든요. 진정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먹는 즐거움을 즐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 주기적으로 치과 검진을 받고, 당연히 칫솔 말고 치실이라든지 치간칫솔 같은 것도 워터픽도 사용하면 좋긴 한데, 중요한 건 이제 본질이 흐려지면 안 된다. 너무 칫솔질을 하려고 막 이렇게 하면 오히려 그게 가끔씩은 방향이 좀 달라져서 과하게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하루에 한 번이나 아니면 이틀에 한 번이라도 정성껏 해라. 밥 먹을 때마다 열심히 하라 그러면 그것도 스트레스고, 제가 치과 의사니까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거지만 각자의 생활 속에서 생활하는 분들이 그걸 지키기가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하루에 한 번이나 이틀에 한 번만 열심히 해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기 치과에 올해로 26년 차.
26년 차요?
네.
그럼 최고참이시겠네요?
근데 그럴 것처럼 보이시죠?
네.
근데 저희 치과에 저보다 근속이 더 있으신 실장님도 계시긴 하세요.
그럼 그분은 혹시 몇 년 계신 거예요?
내년에 30년인가요? 네.
저는 이렇게 오래된 병원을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럼 혹시 분이세요?
광주에서 근무를 좀 하다가 저의 남군을 만나가지고 <laughs> 남군의 근무지가 여기여가지고 여수 내려오게 됐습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그건 아닙니다.
직장 내 연애. <laughs> 단호하게 얘기하시네.
<laughs> 네.
다시 본론으로 좀 넘어와가지고요.
네.
아무래도 상담 실장을 되게 오래 하셨잖아요. 그러면 뭐 매번 얘기해도 이거는 매번 사람들이 질문하더라.
네네네.
이런 게 있어요.
네네.
제일 많이 하는 질문.
물론 상담도 하지만 저는 1차적으로 처음 오신 분들 응대를 1번으로 하고 그 후에 환자 구강 상태를 검진을 하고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1번은 이제 환자 응대를 했을 때 우리들이 스케일링 의료보험이 되잖아요. 본인 스케일링을 언제 했는지, 스케일링이 의료보험 되는지를 질문을 의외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본인이 언제 했는지 기억이 좀 안 나서 제가 언제 했을까요?
스케일링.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추측이 좀 가능하신가요?
아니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하십시오. 오늘 스케일링 하시고 오늘 기점으로 1년을 후에 하시든지, 그것도 힘드시면 본인의 생일 달에 스케일링 하시면 그거는 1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한 스케일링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laughs> 안내드리고 있어요.
꿀팁인데요. <laughs> 치과를 처음 오시는 분이 있다.
네네.
이런 분들한테 뭐 따로 꿀팁 같은 건 있을까요?
치과를 처음 오신 분들은 저희 치과 일단 처음 방문하셨기 전에는 전화 응대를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치과는 소개 환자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꿀팁이라는 것보다는 일단 유선상에 왔을 때는 환자한테 편한 시간, 내원할 수 있는 날짜, 시간을 먼저 문의를 한 후에 그 날짜나 시간대에 맞춰드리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최종은 저희 치과는 지금 하나의 자랑거리도 있을 텐데 주차대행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주차대.
네, 그래서 요즘은 자가 운전하고 많이 오시잖아요.
오.
그러니까 주차장 안내를 드리고 또 주차 무료 서비스를 하고 있다. 그 내용도 안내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환자분들이랑도 에피소드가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혹시 기억에 남거나 좀 재밌었던 이야기?
5년 전에 30년 기념으로 3대가 함께하는 치과의 이벤트를 한번 했는데, 한 분의 환자분이 3대가 함께 하셔가지고 치과를 방문하셔가지고 치과에서 기념 촬영도 하고 소정의 그 축하도 드리고 그랬던 게 기억에 좀 남고요. 최근에는 같은 맥락이긴 한데 저희 치과 한 오랫동안 다녔던 분이 결국 손주를 봤어요. 얼마 전 오셔가지고 어머 이제 인사를 하겠죠. 그래가지고 니네 아빠도 이만할 때 너 때 왔다. 그래서 아 맞아요. 대기실에서 그때 수학 문제집 풀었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유대관계가 계속 이어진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당부 말씀을 좀 드리자면 항상 긴장을 하고 많이 오시는데 해치지 않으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부분들을 하려고 하는데 불편함을 초래하기도 하지만 최대한 안 불편하게 해드리려고 항상 업그레이드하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자주자주 정기검진에 빠지지 않고 오셔가지고 계속 경과 관찰하면서 오래도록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병원과 가까운데 미로횟집 자연산 횟감들을 이렇게 썰어가지고 주시고, 이모님이 또 좀 화끈하시기 때문에 <laughs> 여수 축협 근처 2층에 식당이 있거든요. 이제 명품관이 있는데 고기를 이제 도축을 하고 올려주는 곳이기 때문에 좀 신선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좋아하는 거는 육회 비빔밥, 와이프가 좋아하는 건 지난번에 한번 갔었던 경도회관. 그래도 여수하면 좀 장어탕이 유명하니까 장어탕으로 사모님의 스태미너를 챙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섬박람회 이런 걸 하거든요. 섬을 많이 돌아다녀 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작년 가을에 이제 원장님들하고 워크샵을 갔던 적이 있는데, 하화도라고 이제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는 곳이 있습니다. 봄에 꽃이 이쁘게 더 많이 핀다고 하는데 가을에 갔을 때도 자연이 되게 아름다웠고 그랬는데, 특히나 이제 기억에 남는 건 거기 또 생선구이라든지 이런 게 끝내줍니다. 여수 와서 배도 타보고 이렇게 약간 트레킹 코스 같이 돼 있거든요. 뭐 다리도 건너고 구름다리처럼 그런데 건너기도 하고 그러는데, 풍경과 밥과 또 여러 가지 배를 탄다는 어떤 경험들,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